자, 안녕하세요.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의 구탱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이제 중고차 매물은 이천십육 년식 더블유 이이이 에스 육백 마이바흐 차량입니다. 마이바흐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. 한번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차량 키로수는 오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. 이게 사 인승 브이아이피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기사님이 관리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. 아주 깔끔한 차량이니까요. 한번 차량 한번 둘러보시면서 이 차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차 외관은 이렇게 쭉, 쭉 하면 어우, 흠, 흠잡을 데가 없이 지금 에스 육백 마이바흐 차량이고요. 이렇게 휠, 타이어 이렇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이렇게, 네, 이렇게 한번 차 한번 쭉 한번 돌아봐 드릴게요. 에스 육백 마이바흐 차량이고요. 이렇게 에스 육백 마이바흐 여기 브이십이 마크 보이시나요? 이렇게 around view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차 외관 상태는 에스 육백 휠을 이렇게 들어가 있고 타이어 상태도 아주 괜찮습니다. 예, 타이어 상태 이렇게 손가락 요 정도, 한 요 정도, 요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호, 아직 상태가 괜찮고요. 이렇게 이제 마이, 마이바흐 엠블럼 이렇게 있으시고 에스 육백인데 에스 육오공으로 <laughs> 엠블럼 튜닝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에스 육백 마이바흐 차량 이렇게 외관 상태를 이렇게 딱 이렇게 크림 몰딩, 크롬 몰딩 딱 돼, 처리돼 있고 한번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베이지색과 갈색 투톤으로 이제 문짝이 이루어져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부메스터 트위터까지 전부 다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고급 옵션입니다. 이렇게 실내 이렇게 돼 있고요. 실내는 이제 베이지 시트고 이렇게 갈색 투톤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. 역시 마이바흐는 뒷좌석이죠. <laughs> 마이바흐는 뒷좌석.
멋, 멋있네요.
아, 요렇게 이제 브이아이피 사 인승 차량으로 이게 인디오도 개조된 차량이고요.
베이지 시트의 정말 환상적인 차량입니다.
이렇게, 네, 이렇게 <laughs> 캐빈까지 이렇게 딱 쓸 수 있는, 아, 예?
어우, 구탱이님 어울리시는데요? 구탱이님 어울리세요.
전 뒤에 타야겠죠?
어우, 한 십 년만 열심히 하면 이 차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십 년만 열심히 하면?
네네. 이 차는 아무나 타는 차가 아닙니다.
아, 예, 열심히 해야겠네요. 이 차 타려면.
마이바흐 중에서 최상급 에스 육백 마이바흐입니다.
예. 예, 요렇게 이제 중앙에, 예, 탁자가 이렇게 올라오고요. 여기 이제 배터리, 이 컵홀더, 이 컵홀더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이제 수, 뒷좌석 이게 공조 시스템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.
근데 얼굴 상이 어울리시네요. 음.
리어 순정 모니터, 리어 순정 모니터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어. 아, 이렇게 이렇게 발판 딱 해놓고 타면 짧습니다, 제가.
구태인님 다리가 좀 짧으시네요.
<laughs>
<laughs> 자, 문 열어드리겠습니다.
아, 역시 마이바흐는, 마이바흐는 뒷좌석입니다.
음.
네. 지금 이 차량 이제 기사분이 관리하던 차라 차 실내도 깨끗합니다, 아주. 예, 실내도 이렇게 깨끗하고요. 이게 사 인승 패키지라 중앙에 이제 이렇게 팔걸이와 테이블 탁자까지, 예, 테이블 탁자까지 있으시고, 요렇게 뒤에는 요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쭉 ambient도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. 요 뒤에 부메스터까지, 오, 여기 이제 천정 스피커까지 전부 다 내장이 된 풀옵션 차량입니다. 요렇게, 요렇게 이제 풀옵션 차량이고요. 이제 주행거리는 소개해드렸듯이 오만 이천 킬로미터. 요렇게 실내는 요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이제 차량 잘 보셨습니까? 이게, 이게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한정적이시니까요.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매장으로 직접 찾아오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고, 이 차량 이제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니까요. 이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가격은 칠천팔백만 원이고요. 현금, 현금차니까 나중에 리스나 할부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구탱이가 판다 이제 중고차 매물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. 지금 에스 육백 마이바흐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. 이 차량 구매 문의는 영상 좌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. 매장 위치는 서울 서초구 양재동 서울 오토갤러리에 있습니다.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. <laughs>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